Successful Aging. 성공적으로 나이 드는 법 11강. 제11강 노년의 생산성. 멈추는 것, 끝을 맺는 것, 닦지 않아 녹스는 것, 쓰이지 않아 빛나지 못하는 것은 얼마나 따분한 일인가. 마치 숨쉬는 것이 삶의 전부인 것처럼. 시인 테니슨의 시 한 구절입니다. 나태한 노년은 선물이 아니라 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쓰임으로써 빛나기를 갈망합니다. 사랑과 일이 인간 삶의 필수 요소라는 프로이트의 주장은 이러한 시적 표현과 같은 진실을 말합니다. 성공적인 노화의 요소는 첫째, 질병과 장애의 낮은 확률, 높은 정신적, 신체적 기능, 그리고 삶에 대한 적극적인 참여입니다. 삶에 대한 적극적인 참여를 위한 핵심은 첫째, 가족 및 친구와의 긴밀한 관계, 그리고 생산적인 활동의 지속적인 참여입니다. 프로이트는 그것을 사랑과 일이라는 두 단어로 말했습니다. 이제 나이만을 이유로 근로자를 강제 은퇴시키는 것은 불법이지만 탐욕스러운 늙은 근로자들이 궁핍한 젊은 근로자들에게 길을 비켜주어야 한다는 주장이 대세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노인 남성과 여성의 생산성 부족이 문제라고 듣기도 합니다. 노인의 생존이 사회의 나머지 구성원에게 견딜 수 없는 경제적 부담을 지운다는 주장으로 부양 비율을 말합니다. 그러면 노동시장에 다시 진입하여 죗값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노동시장 밖에 머물면서 그의 일자리를 젊은이들에게 넘겨주어야 할까요? 우리 사회의 많은 사람들은 노인들은 자산이 아니라 부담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혼란은 모든 유급 고용을 생산적으로, 모든 무급 활동을 비생산적으로 정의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병원 내 가게의 판매원은 보수를 받으니 생산적인 것으로 간주되고 자원봉사자는 비생산적인 것으로 간주됩니다. 만일 친한 이웃이 서로의 집을 청소해주고 각자 상대방에게 돈을 지불한다면 둘 다 생산적인 것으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노인들은 무급이지만 어떤 생산적인 일을 합니다. 대체로 그러한 일의 양은 상당합니다. 그리고 그 대부분은 평생 지속됩니다. 물론 노인들 사이의 개인차는 매우 큽니다. 대부분의 노인들은 유급 고용보다는 비공식적인 도움 제공과 무급 자원봉사의 형태로 어떤 종류의 생산적인 기여를 합니다. 집안일을 합니다. 주택 유지 보수 또는 개선을 합니다. 친구와 친척에게 다양한 종류의 도움을 제공합니다. 교회, 병원 및 기타 조직에서 자원봉사자로 일을 합니다. 성공적인 노화자들은 삶에 대한 적극적인 참여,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기, 정기적으로 정신이나 신체에 도전하기, 요컨대 바퀴가 녹슬거나 완전히 멈추지 않도록 계속 굴러가게 하는 것의 가치를 배웁니다. 노인은 자신을 느려졌다라고 묘사하면서도 활발히 활동을 합니다. 왼손으로 하지 마십시오.
자신을 던지고 가진 모든 것을 바치십시오. 너무 많은 사람이 그것을 건성으로 합니다. 유급 옵션이 없다면 자발적인 일을 찾으십시오. 한 스포츠 회사의 모토가 떠오릅니다. 그냥 하라. Just do it. 노년기에 생산적이기 위해 필요한 것은 건강에 기능하는 신체 및 정신, 사회적 관계의 참여, 그리고 삶이 제공하는 것을 처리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내면의 것들이 아닌 외적인 것들에 관심을 가지세요. 바쁘게 지내세요. 그리고 항상 시간이 허락하는 것보다 더 많은 관심사를 가지세요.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교육을 향상시키려는 의지 또한 노년기의 생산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뇌가 위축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노인들도 무언가를 향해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노인에게 큰 자립심, 자신에 대한 믿음, 활동적인 행동으로 전환하는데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째, 무엇인가에 도전하는 행동을 취할 기회. 둘째, 지지하고 안심시키는 타인의 존재. 셋째, 다른 사람들의 확인된 피드백과 함께 무언가에 성공하는 경험입니다. 어떤 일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은 그 일을 시작할 가능성과 성공 확률을 모두 증가시킵니다. 노인들은 실제로 무엇을 원할까요? 노숙자 쉼터에서 자원봉사자로 일하고 싶다고 말하는 것보다 텔레비전을 보며 맥주를 마시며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말하는 것을 종종 듣습니다. 분명히 노인들은 노년기에 휴식과 여가가 증가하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그들은 사람은 할 수 있는 한 계속 일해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돈의 필요성을 제외하고 사람들이 계속 일하고 싶어 하는 이유는 주로 사회적 관계 및 시간 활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직장 관계는 종종 우정을 만들며 직장의 일과는 하루의 조직화를 제공합니다. 시민, 종교, 의료, 교육, 환경단체들은 자원봉사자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지만 자발적인 조직의 지도자들은 활동적이고 유능한 노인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하는지 아직 배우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음 12강에서는 고령화 사회를 위한 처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